11시만 돌렸으면 내가 무조건 이겼지 아 핵만 났어 아아 아, 핵만 났어요 아 3000점 제발 제발 아 이거 자원 무한액이라고얘 어. 야 자원 무한에기에요. 자원 무한에. 이 어떻게 이겨. 어이C. 아... 미션 할 때마다 이런 애들 만나라 아, 진짜 찢어 죽일 놈들. 아, 진짜. 아. s c 그3천점 핵이에요. 해 보자. 해 보자. 해 보자. 여러분 1%의 희망, 희망이 99%의 절망을 부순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해볼게 내가 말했죠 맵핵에다가 핵이라고 이거 노렸거든 일부러 노린거야 게이트 7 0일대 쉴드 7 0일대 이러면은 나한테 일만의 희망은 있어 지금 내가 말했죠, 맵팩의 팩이라고. 서치도 안 하잖아. 이거 이기면 유튜버 박박자입니다 이 새끼 뒤졌다. 희망은 생겼어 아직. 이기면은 레더 3000점 이겼습니다. 딱 박자 한다. 뒤졌다. 휴... 쇼브 해야 돼, 이거, 여러분. 이기려면은 자원 무한에게다가 그거라서 레 팩이라서 투팩 올려야 돼. 입마 1패 내가 만든 거야, 여러분. 알아요? 야 질럿 역시 나왔어 인마 1패를 일패, 내가 만든거야 여러분 저번에 내가 두 시간 반 기다려가지고 핵쟁이 잡았다고 했지. 디스 걸, 걸, 걸었거든요. 두 시간 반 동안 내가 안나갈거든넌 뒤졌다. 사람 잘못 만나다지 으로 보고 있다고 해도 컨트롤만 잘하면 이길 수 있거든. 가발가발야 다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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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개새끼야 스캔 달았다 너자졌다 force forces are on your time. Awesome. Awesome. 예 e s 개간잖아. 아, 아! 새끼 너 뒤집다 안 나가. 절대 안 나가 이거. 절대 안 나가. 하, 해냈다. 3,000점 이겼어. 매펙. 컨트롤로 이겼다 인정. 몰라 얘가 맵팩은 켜놓고 자원 자원은 껐나봐 자원핵이 그, 막혔다가 뚫렸다가 한다 했거든요 근데 이번엔 자원핵은 아닌 것 같은데 얘가 지금 병력 찍는 거 보니까 해냈습니다 여러분 참교육 완료 내가 말했잖아 이거는 컨트롤로 끝내야 된다고. 모든 걸 배제 안 했어. 다크 템플러 리버. 박제할게요. 어, 뒤졌다. 이거 박제, 이거 박제하면은, 불제도 그, 관계자한테 이거, 이거 아이디, 시간대 로그 보내가지고, 정지 먹일 수 있거든? 그니까 러 내가 끝까지 한 거야. 레더 3000점 컷.